이재명 김부선 스캔들로 지난 십팔 일 경찰 조사를 받았던 공지영 작가가 지인들로부터 몸조심하고 혼자 다니지 말라는 충고를 받았다고 밝혔다. 공 작가는 이십사 일 자신의 페이스북에 친하고 선한 분들이 연락해서 진짜 몸조심하고 혼자 다니지 말라고 충고한다. 내가 살인교사를 했나 조폭들 표창을 줬나 라고 적었다. 이어 맞아 죽은 우리 청년 용의자 살인죄로 기소조차 안 됐다는데 우려하는 정치인 한 명도 없다. 문 대통령 취임하시고 처음 이런 말 해본다. 이게 나라냐 라고 말했다. 공 작가는 지난 육 일삼 지방선거 과정에서 나온 이재명 김부선 스캔들과 관련한 발언들로 바른미래당의 고발당해 십팔 일 참고인 신분으로 경찰 조사를 받았다. 방송인 김어준 씨도 이십사 일 경찰에 출석해 참고인 신분으로 조사를 받았다. 한편 이십일 일에는 에스비에스 그것이 알고 싶다. 가 이재명 경기도지사와 관련해 조폭 연루설을 방송했다. 그것이 알고 싶다. 는 이날 방송을 통해 이 지사가 국제마피아 조직원 두 명을 변호한 이력을 거론하며 조폭 연루 의혹을 제기했다. 이에 대해 이 지사 측은 이십사 일 보도자료를 내고 그것이 알고 싶다. 방송은 사실 확인이 제대로 되지 않은 채 의혹이 전개됐다. 라며 반론권 청구 등 다각적인 대응 방안을 모색하고 있다고 밝혔다. 홍수민 기자 썸 아이엔 골뱅이 제이오엔지에이엔지 점 씨오.